안녕하세요. AUTOsound21입니다. 저희는 포르쉐 911 2013년식 차량에 P6 Ultimate 제품으로 main unit을 사용해 브락스 앰프 그리고 브락스 트위터 mid-range, 모렐 mid-bass, 서브우퍼 그라운드 제로 8인치 제품을 장착한 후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주 그래프에 아주 perfect하게 들어가 있고 모든 주파수는 아주 안정적으로 주파수 설정이 되었습니다. 이제는 각 tweeter나 각 mid-range, 각 우퍼의 위상과 스테이지감을 제대로 잡기 위해 튜닝 중인 모습입니다. 포르쉐 911 2013년식 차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